안녕하세요, 하영맘입니다. 하영맘 예뻐지기 프로젝트 3탄을 들고 왔습니다. 제가 이제 얼굴은 완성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상체를 조금 이제 가꿔보고 싶어서 에스테틱에 가서 이제 마사지를 받아보고 왔습니다. 상체 관리와 복부 관리를 추가를 해서 받고 왔어요. 제가 사실은 요새 확찐자가 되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운동과 함께 조금 더 빨리 빼기 위해서 제가 사실은 어깨가 좀 넓기도 하지만 이 팔뚝에 살이 좀 잘 안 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운동만으로도 해결이 안 될 것 같아서 에스테틱의 도움을 한번 받아보고자 다녀왔습니다. 어땠는지 리뷰를 제가 같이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함께 보시죠. 강남에 있는 가인미가에 다녀왔습니다. 들어가면 이렇게 짠! <laughs> 거울 앞에서 한번 찍어주는 센스. 들어가서 이제 프론트가 이렇게 있고요. 보시면 아기자기하게 핑크핑크한 톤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여자분들이 되게 좋아할 만한 그런 약간 인테리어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 공간이 왜 있나 했는데 나중에 관리를 다 받고 알게 됐어요. 머리가 이렇게 헝클어지는데 정리를 여기서 하면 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방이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이렇게 차도 마실 수 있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문진표 같은 걸 작성을 하고 난 다음에 상담 받았습니다.
팔 쪽이 살이 좀 있어서.
팔 쪽이 살이 많으세요?
네. 네. 어깨가 넓은데 어깨는 어떻게 안 되잖아요. 그죠? <laughs> 깍지 않으면 안 되죠.
<laughs> 운동을 해도 사실은 잘 안 빠지는 부위 중에 하나가 여기 팔뚝이에요.
네. 음, 네.
이제 운동하고 나면 젖산, 피부론산 이런 것들이 이제 분비가 되게 되면 이제 이것들이 백혈구가 잡아 먹어야 되는데 너무 커서 하지 못해요.
음, 음,
그러면 수분이랑 같이 끌고 나오면서 덩어리지게 되는 거죠. 지방세포의 노폐물과 찌꺼기가 쌓이는 형태가 셀룰라이트인데 이 순환이 안 되는 부위에 차곡차곡 쌓이는 게 바로 셀룰라이트라고 보시면 되세요.
음,
이런 선, 이 보여주는 부분이 이제 라인이 슬림하게 나오실 수 있게끔 제가 관리 도와드릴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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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상담이 끝나고 난 다음에 이제 관리를 받으러 들어가는데 원장님이 왜 제 <laughs> 팔살이 안 빠졌는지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주셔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방으로 이렇게 들어갔는데 각각 개별 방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받았던 곳은 좀 큰 방이었어요. 큰 방도 있고 약간 작은 방도 있는데 큰 방에는 이렇게 샤워 시설이나 이렇게 씻을 수 있는 공간, 침대, 또 여기 옷을 갈아입을 수 있는 곳, 이게 다 이 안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좋았고, 이게 뭔가 했어요, 저는. 근데 제가 코수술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코를 안에 쏙 위에를 다 벗습니다. 저 아까 보시면 팬티 그거 하나 입고 이제 봤거든요, 관리를. 그래서 되게 잘 짜주시고 되게 막 잘 눌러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시원했고, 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진짜 너무 아파가지고, 근데 이제 아픈 고통을 참는 만큼 사실 되게 많이 배가 쏙 들어가게 빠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 갔을 때는 이렇게 돌 같은 뜨거운 걸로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더 잘 풀렸던 것 같고, 그리고 나서 이제 팩 같은 걸 해주셨는데 처음 발랐던 오일 같은 게 이제 더 몸을 따뜻하게 하는 오일 그런 걸로 이제 팩을 해주시고 핫팩을 이렇게 얹어놓고, 저는 총 5번을 받았고요. 비용은 상체 관리는 5회에 55만원, 뱃살은 5회에 30만원입니다. 그래서 총 한 85만원 들었고요. 이번에 리뷰를 찍어놓으면서 제 몸이 굉장히 안 좋았다라는 거를 느꼈어요. 1회 때 딱 받고 나서 한 5일 동안 진짜 움직일 수가 없는 거예요. 뒤에가 너무 아파가지고. before after의 솔직한 후기를 말씀드리면 팔뚝이라든지 이 뱃살 같은 경우에 옷을 입었을 때 예를 들어 예전에는 뭐 되게 불편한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조금 많이 헐렁한 느낌? 많이 몸이 정돈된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5회만으로도 조금 괜찮은 효과를 누릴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잠을 잘 때 좀 여기 목 쪽에 좀 담이 많이 왔었거든요. 근데 요새는 확실히 잠을 잘 때도 여기가 뻐근한 게 좀 많이 없어졌고 잠도 좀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됐다는 거? 그때 상담 받았을 때 원장님이 그러셨어요. 제가 이제 목에 이렇게 주름이 좀 있는데 상체 관리하면서 여기가 조금 괜찮아지실 거라고 했는데 몸이 좀 괜찮아지고 있는 듯한 느낌이 많이 듭니다. 제가 추천하는 분들은 곧 드레스를 입으셔야 되는 분들이나 확 살이 찌셨던 분들은 이제 운동과 병행해서 마사지 같은 것도 같이 받으면 더 좋은 효과를 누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특히 출산 후 뱃살이 가장 걱정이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저도 아이를 낳고 나서 뱃살이 유독 많이 신경이 쓰이고 그리고 몸이 진짜 많이 붓는 듯한 느낌을 받았었거든요. 확실히 에스테틱을 다니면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것이 가장 만족스러웠던 부분인 것 같아요. 이제 옷도 얇아지고 이제 곧 여름이 오잖아요. 그래서 굶지 마시고 건강하게 운동하면서 그다음에 마사지 받으시면서 건강하게 몸을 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상체와 복부 관리 리뷰 끝! 안녕!